안녕하십니까. 글로 그리는 화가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 앱 설치 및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앱을 설치를 해야 하는 것인데요. 음, 우리 핸드폰에서 안드로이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주셔서 검색을 해주십니다. 네이버 블로그 어, 나오네요. 그 다음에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설치가 되어 있는데 설치가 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가장 먼저 설치를 해주세요. 설치를 해주시면 음, 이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 이런 모양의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 들어가 주시겠습니다. 들어가 주시면 음, 음, 잠시만요. 음, 이렇게 처음에 이러한 화면이 뜨는데요. 맨 처음 뜨는 것은 이웃 새글이 보입니다. 어, 만약에 처음이라 이웃이 아무도 없으신 분은 이, 부, 이 부분이 전부 비어 있을 거예요. 맨 처음 이 부분이 이웃 새글 부분이고, 이 다음번 두 번째 이 부분은 블로그에서 추천해주는 글들이 보이는 곳입니다. 여기서는 한번 그냥 이렇게 읽어주시면서 어, 참고하시면 되고, 이곳은 이웃이 아닌 네이버에서 추천해주는 그런 글들이 뜨는 곳입니다. 이 부분은 글을 쓰는 곳이고요. 그 다음 이 부분은 어, 들어가 주시면 내 소식이 나오는데 어, 이곳에서는 주로 뭐 보시다시피 서로 이웃을 신청한 블로그가 보이기도 하고 내 글에 대해서 누가 이렇게 공감을 하거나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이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 동그란 원인데 이곳을 누르게 되면은 나의 블로그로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어, 보통 네이버에 가입이 돼 있으면은 그 블로그는 자동적으로 만들어, 어, 주소가 만들어져 있음이 있으니까 어, 찾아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알아볼 것은 음, 홈 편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편집에 들어가게 되면은 맨 처음 맨 처음 대문명과 요 이미지를 변경을 할 수 있는데요. 이미지 변경을 누르면 내 핸드폰에 있는 사진을 바로 갖다가 붙일 수 있습니다. 촬영 또는 내 앨범을 선택을 하시고 하시면 내가 찍은 사진들이 많이 보이는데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음, 내 별명을 고칠 수 있는데 저는 지금 글로 그리는 화가로 되어 있는데 이곳을 누르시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별명으로 바꿔줄 수 있고요. 이 부분은 대문명입니다. 블로그명이라고 하는데 이 또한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나의 블로그를 소개하는 글도 변경할 수가 있고 이곳에서 여러 가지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네이버 블로그에 대해서 블로그 설치했을 때 가장 먼저 변경하고 확인해야 되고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것을 알아봤는데요. 음, 제가 오늘 블로그가 아닌 유튜브 영상을 처음 만드는 거라서 말도 버벅거리고 음, 진행이 매끄럽지 않았던 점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며 다음번 만들 때는 더욱 매끄럽고 부드럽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